자, 그럼 출발을 해볼까요? 좋은 시간들 함께 하세요. 자, 또 어떤 분들이 올라오셨나 일단 확인은 또 해드려야 되니까. 와, 우리 처음 시작이니까. 아유, 우리 아가씨가 얼굴도 이쁘신데 옷을 어디 무슨 동화 속에 나오는 주인공처럼 입고 오셨네. 야, 근데 그거 빨간색 그거 우리 집에 있는 식탁호랑 똑같이 생겼는데, 아니 하필 이런 걸 입으셨을까? <laughs> 두 분이 친구예요? 이렇게 둘이 오셨, 아니야? 아, 너 쟤 모르는 애구나? 아, 버려. 그래. 창피할 때 버려야지. <laughs> 네가 요 카트라이더 바지 입고 있는 얘랑 네가 다를 게 뭐야 도대체. 얘랑 얘랑. 어? 오늘 어머니 같이 타주셨네요. 항상 혼자만 태웠는데 오늘은 어쩐 일로 같이 타셨어요? 어? 오늘은 어쩐 일로? 아, 딸이 타재요? 아, 네가 타자고 꼬셨어? 아, 너 왜? 뭐 말을 해. 야, 너 아저씨랑 수화를 하면 내가 어떻게 알아듣니? 어? 아, 오늘 생일이라서? 아, 그래서 엄마가 이거 다시 같이 타준 거야? 야, 진짜 너희 엄마 하기 진짜 힘들다 정말. <laughs> 어머니 고생하세요. 아이, 어쨌든 생일 축하해. 오늘 생일이니까 아저씨가 또 특별히 너희 엄마까지 같이 들어줄게. 어? <laughs> 오, 바지 뛰지 마. 야, 너 진짜 카트라이더 같아. 그거 입고 뛰니까. 야. <laughs> 나 진짜 저 우리 어머니 진짜 창피하시겠다. 나 어떡하냐 진짜. <laughs> 내가 왜 너희 엄마가 너랑 이걸 안 타주는지 인지 알았어 내가. 어? 야, 너 초등학생이었니? 초등학교 6학년? 그지, 초등학교 6학년 그지? 야, 진짜 엄마 심란하겠다. 야. <laughs> 어머니 초등학교 6학년인데 어디 내놔도 걱정이 없으시죠? 그죠? 아이, 어디 얘가 어디 봐서 맞고 다닐 관상이에요. 얘가 때리고 다니겠지. <laughs> 자, 이쪽에 여기도 치마 아가씨 있네. 만나서 반가워요. 어? 혹시 옆에 청자켓이랑 여기가 친구들인가요? 다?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아, 그렇게 셋이 온 거예요? 아, 그 옆에 검은색 바지 입으신 분은 모르는 사람인가요? 거기 총각은 누구랑 왔어요? 아, 그렇게 둘이? 아, 여기 가족이 아니었어요? 그럼 일로 와야지. 너 왜 거기 가족처럼 그러고 있냐? 야, 난 네가 큰형인 줄 알았잖아. 거기 있길래. 아, 나 여기 또 이상하게 타는 애 하나 또 있네. 얘 또 자기가 되게 멋있는 줄 알고 또. 아휴, 야, 그거 중딩들이나 그렇게 타는 거야. 아니, 성인이 뭐하러 그렇게 열심히 그렇게 타냐? <laughs> 에이, 몰라. 이게 뭐 다들 알아서들 하겠지. 여기 아가씨 그거 치마인 것 같은데 치마 괜찮아요? 옆에 남자친구인가요 혹시? 아, 옆에 남자친구예요? 아이, 큰일 났네. 아, 남자분이 어떻게 좀 잡아주시든가 좀 해야 되지 않아요? 아, 그냥 냅두실 거예요? 아니, 어차피 뭐 저야 뭐 제게 아니니까 상관없는데 남자분은 아니잖아요. 뭐라도 좀 해야 되지 않아요? 다리라도 좀 올려줘요.
아무것도 안 하실 거예요? 아이 그럼 냅둬. 아이 뭐 어차피 내 것도 아닌데 뭐. 여기 불쌍한 사람들이나 빨리빨리 만나주면 되지. 어? 자, 우리 이쪽에 우리 커플들도 있으니까 여기도 살짝 만나주고. 여기 혹시 스포츠 머리랑 둘도 이 커플인가요? 그러면 친구? 아, 셋이야? 셋이? 아, 이렇게 셋이 친구야? 와, 아, 옆에 아가씨들은 도대체 뭐 했대요? 이렇게 이쁘게 입었는데 옆에 총각 두 명씩 데리고 다니는데 쟤. 어? 뭐 그러면 커플이 아니고 그냥 셋이 친구인 거예요? 아, 그냥 순수하게? 그러면 두 명 좀 양보 좀 해줘도 돼? 옆에 그 시타코 같은 애들 소개 좀 시켜주게. 그래도 돼? 아, 너 한 명 있어야 돼? 그러면 저게 뭐야? 둘 중에 하나를 널 달라고? 아니 그럼 뭐 둘 중에 하나는 냅두고 한 명만 보내라고? 그러면 아, 이거 뭐라는 거야? 아, 이게 대화가 안 돼. 아니 그냥 여기 두 명 빌려 달라고. 여기 어차피 2대2 딱 맞잖아. 넌 다른 남자들한테 보내주면 되지 바보야. 야, 저 스포츠 머리가 너 좋아하네. 야, 저 손 항상 준비하고 있잖아. 너 딱 잡아주려고. 야, 이거 봐, 이거. 아니 딱, 야, 너, 야, 아이 그 총각 어디를 때려. 야, 자, 잠깐만 수도. 이 사람들이 바빠 죽겠는데 둘이 어디 합체를 하고 있어. 이 재수없는 것들이 지금. 야, 그 옆에 있는 식탁보 지금 옆에 데이트해야 되는데, 여기 엄마랑 딸 타는데 둘이 합체를 해? 어? <laughs> 야, 카트라이더 출동! 일로 와, 우리 초딩. 그 옆에, 그렇지, 그 옆에 언니 오빠 저 합체한 애들, 야, 눌러버려, 그냥 가서. <laughs> 자, 우리 여기 어머니는 좀 천천히 해드릴게요. 제가 어떻게 세게는 못하겠네요. 그 다음에 우리 아들이랑 요거 말고 저 뒤에 튤립 같은 거 저거 타시면 안 될까요? 어머니 지금 저게 딱인 것 같아요. 일단 치마도 입으셨고 하니까. 자, 제가 좀 천천히 해드릴게요. 아니면 아들 네가 좀 엄마 좀 잡아주면 안 돼? 너 이제 그 정도 컸는데? 어? 왜 안 잡아줄 거야 엄마? 뭐가 이게 중학교 1학년? 다 큰 거예요 어머니. 그러면. <laughs> 요즘은 중학교 1학년이면 알 거 다 알 나이거든요. <laughs> 우리 남학생 네가 좀 엄마 좀 잡아줘. 알았지? 그래. 야, 이렇게 훌륭하게 키웠는데 네가 엄마 도와줘야지. 안 되면 그 다리라도 좀 올려주고 좀 그래. 자, 힘들내세요. 자, 그럼 우리 좀 더 세게 가야 되니까 우리 강도를 조금 더 높여서. 이제 뭐 알아서들 다 해결해야지 뭐. 난 몰라. 야, 딸, 너 엄마한테 매달리는 거 그거 반칙이야 너. 야. <laughs> 어디 니등치 엄마한테 매달려 그냥. 이 생일만 아니었어도 엄마 안 타도 되는데 그냥 아우 그냥. <laughs> 어머니 가장 좋은 방법은 딸을 굴려서 저 바지를 터트리는 거예요. 그럼 지가 안 입겠죠 이제. 어? 잠깐만 기다려봐요 어머니. 너 일로 와봐. 어? 아주 아저씨가 이 바지를 빵꾸를 내야 되겠어. 그래야 다시는 저 바지 입고 탈란 소리를 안 하지. 어? 너도 엄마 좀 잘 좀 챙겨줘. 아저씨 지금 바쁘니까 여기 언니 오빠들 빨리빨리 소개팅도 하고 해야 돼.
그럼 여기 문 옆에 우리 네 분은 이렇게 넷이 일행이신 건가요? 이렇게 네 분이 같이 오셨어요? 그러면요. 혹시 요렇게 셋이 일행이고 저 빨간 모자가 혼자인가요? 아, 혼자 오신 거예요, 형? 아, 여기 일행이 아니었어요? 아, 일행이 아니었구나. 난 너무 당연하게 그분들이랑 섞여 있길래 난 일행인 줄 알았죠. <laughs> 그리고 여자친구랑 같이 오셨어요? 아, 근데 여자친구가 같이 안 타준대요? 키가 안 된다고요? 여자친구. 장인어른이랑 장모님이랑 같이 오셨다고요? 놀이기구 데이트하러 오는데, 와, 진짜 오라버니 당황스러웠겠어요. <laughs> 다음에 복수하세요. 알았죠? 다음에 에버랜드 갈 때 할머니 할아버지까지 데리고 와, 알았지? 그래서 혼자 타셨구나. 고생하세요. 그러면 그쪽에 가족분들은 지금 다 엉아만 지금 구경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이 형을 좀 떨어뜨려야 되나? <laughs> 잠깐만요. 아, 나 진짜 여기 치마 아가씨 좀 도와주라니까 우리 회색 가디건 총각. 그 옆에 총각들 밀지 말고 좀, 야, 여기, 아니, 걔를 왜 밀어? 야, 걔도 지금 죽게 생겼는데. 뭐야, 아, 얘네들이 사기나, 이게 뭐야, 얘들? <laughs> 아니, 남친 왜 그래요? 아니, 그 총각을 도대체 왜 미는 거야, 도대체? <laughs> 우리, 남자친구 괜찮아요? 아니, 그 옆에 총각 아는 사이예요? 아, 같이 왔어, 요렇게? 아, 모르는 사이야? 요렇게 세 분이 온 거야? 아, 요렇게 세, 아, 제가 눈치 없는 애가 하나 있어서, 그래서 너 얘랑 데이트 안 한 거구나? 아니, 그 진작 얘기하지, 야. 요 깍두기 같은 애, 얘 다른 애들로 치워버리면 되는데, 이렇게, 어? 이리 와. 네가 지금 얼굴 가릴 때야? 남들 데이트하는데 거길 쫓아와서 놀이기구를 같이 타? 야, 너는 거기서 그냥 누워있어. 어디 올라가지 말고 이리 와. 아니야, 아니야. 거기 누워 자. 이따 깨워줄게. 야, 올라가지 마. 그래, 거기 누워서 자고 있어. 그래. 어? 아, 나 여기 식탁보 언니를 얘 소개시켜줄까? 아, 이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어? 저 째려보는 거야. 왜? 아, 애가 힘이 없어서? 괜찮아. 좋은 거 많이 먹이면 돼. 어? 얘 힘 없어도 야, 이 봐봐라. 얼마나 귀엽냐? 와, 진짜 이 회색 이 남자 너무하네. 아니, 여친은 안 도와주고 왜 지네들이 끌어. 야, 설마 니네들이 사귀니? 야, 이게 분위기가 니네들이 사귀고 여기 치마 아가씨가 깍두기 같은데 지금? <laughs> 야, 쟤네 커플은 괴롭히면 안 되겠다. 남자친구 죽겠다, 야. 이리 와봐요. 우리 식탁보 아가씨가 그냥, 저기 우리 깍두기 같은 애 좀 소개시켜준다는데요. 그 소개 좀 받으면 되지, 이 나쁜 사람들 그냥, 어? 아, 나 얘네 또 합체하네. 그거 하지 말래니까 이 변태 같은 것들 진짜. 야, 아니, 이게 뭐, 여자분 너, 야, 이거 아니야. 야, 거기 딸, 넌 그런 거 배우지 마. 야, 엄마 다리를 네가 들어올리면 어떡해, 이 바보야. <laughs> 아, 진짜 우리 어머니 진짜 나 딸 생일 두 번이면 진짜 어머니 죽겠다. 어머니 죽겠어, 야.
자, 우리 여기까지 이렇게 만나드리고 또 이제 또 슬슬 정리해야 되니까. 야, 여기 조금만 더 튀기면 야, 딸이 엄마 깔아뭉개 죽이겠다. 야, 어머니 괜찮으세요? 야, 진짜 생일 두 번이면 어머니 진짜 이제 놀이기구 다시는 안 타시겠네. 야, 그냥 너 혼자 타. 이거 엄마 이거 생일 아니야. 이거 너 생일. 친구들이랑 놀아야지. 하기사 초등학교 6학년인데 친구들이랑 여기 오기엔 좀 그렇구나. 아니야, 아니야. 너만큼은 뭐하냐? 다른 애들은 다 작은데 바보야.
자, 잠시만요.
자, 힘들내세요. 우리 이제 마무리 정리할게요. 자, 타시느라고 고생들 대단히들 많이들 하셨다고. 자, 우리 맞은편에 우리 커플들 한 번 더 만나주고 이제 또 정리해야죠. 아, 여기 우리 검은색 티셔츠 커플 여기 좀 만나주고 싶은데. 자, 요번 시작은 우리 이쪽에 우리 커플들이 있으니까 우리 여기 커플들 좀 만나줄게요. 오, 여기 우리 검은색 두 분 아무리 봐도 둘이 커플인 것 같은데, 그죠? 커플 맞으세요, 거기는? 아, 근데 왜 남자분 이렇게 뒤에만 꼭 잡고 계세요? 여자친구 서운하게. 그 오른손으로 이렇게 안아주셔도 돼요. 그 옆에 스포츠 머리 안에 봐봐. 얘는 커플도 아닌데 이렇게 잡아주려고 노력을 하는데. 그래, 그래. 아이, 그런 거 해주면 얼마나 좋아. 아이, 그거 진작 좀 해주지. 그 여친 봐봐요. 얼굴 표정 되게 행복하잖아요, 지금. 이런 거 하는 거예요. 이런 거 원래 커플들은 올라오시면 알았죠? 어? 아니, 야, 너 번지수를 잘못 찾았잖아. 야, 네가 그 아가씨를 왜 올라타? 미쳤나봐, 진짜 이 사람이 진짜. 보기만 하면 그냥 무조건 올라가네, 이 사람이. <laughs> 야, 남친, 너 지금 뒤에서 웃을 때가 아니야. 야, 저 아가씨들 진짜 자살하고 싶겠어. 야, 자살하고 싶겠어, 야. 자, 우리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자, 이렇게 한번 한번 더 만나드리고 이제 또 정리해봐야 돼요. 여기 치마어머니 고생 많으셨어요. 자, 제가 되도록이면 최대한 피해서 갔어요. 다음에는 그거 확인하시고 좀 편안하게 입고 올라오셔요. 자, 우리 여기 아가씨들랑 우리 총각들도 타느라고 고생이. 제 마지막에 가더니 쟤 또 왜 갑자기 예수님이 됐냐? 아, 거기 그 총각이나 좀 잡아줘라. 야, 그 총각 쟤 저러다 겨드랑이 찢어지겠다. 야, 겨드랑이 찢어지겠어. 야. 자, 우리 마지막이니까 우리 여기 치마랑 여기까지 이렇게 만나주고 우리 이제 또 정리할게요.
자, 잠시만요.
우리 빨간 모자 영화는 꼭 다음에 복수하세요. 아셨죠? <laughs> 야, 그 대답하면 야, 너 뭐가 돼? 장인어른이랑 장모님 보고 있다며. <laughs> 걸려들었어. 자, 수고들 많이들 했네요. 우리 여기까지 운행해 드릴게요. 반대쪽 차례대로 나가시면 됩니다. 자, 다시 분들 올라오실게요.